조선시대에서 백성의 고충을 직접 듣고 해결해주던 제도는 무엇인가요? 신문고. 삼국시대에서 가장 먼저 멸망한 나라는 어디인가요? 백제. 조선 왕조를 창건한 왕은 누구일까요? 태조 이성계. 고려를 건국한 사람은 누구인가요? 왕건. 조선시대에 한글을 창제한 왕은 누구일까요? 세종대왕. 일제강점기 당시 독립운동을 위해 설립된 비밀 결사단체는 무엇인가요? 신민회. 고려시대의 몽골의 침입을 막기 위해 제작된 유명한 목판 인쇄물은 무엇인가요? 대장경. 세종대왕 시기에 장영실이 개발한 물시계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자격루. 고구려의 건국 설화에 등장하는 주몽의 어머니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유화부인. 조선시대의 왕실의 제사를 관리하는 기관은 무엇이었을까요? 종친부. 통일신라시대의 대표적인 석탑으로 국보 제20호로 지정된 이 석탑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석가탑. 조선시대의 국왕 중에서 최초로 왕위에 오르기 전에 세자로 책봉되지 않은 인물은 누구일까요? 중종. 조선시대의 법전으로 조선 왕조의 기본 법전이었던 책은 무엇일까요?
경국대전. 신라의 선덕여왕이 건립한 것으로 알려진 신라의 대표적인 건축물은 무엇일까요? 황룡사 9층 목탑. 조선에서 인쇄술이 발전하여 목판 인쇄가 아닌 금속활자를 사용하여 인쇄된 세계 최초의 책은 무엇일까요? 직지심체요절. 고려시대에 시행된 토지제도 중 관리들에게 토지를 지급하고 그 토지에서 나오는 수익을 관리의 봉급으로 삼은 제도는 무엇일까요? 전시과. 고구려의 수도를 평양으로 천도한 왕은 누구일까요? 장수왕. 백제의 마지막 왕으로 나당연합군에 의해 백제가 멸망할 때 항전했던 왕은 누구일까요? 의자왕. 조선시대의 과거 시험을 통해 관리가 되기 위한 필수 시험은 무엇이었나요? 문과. 일제강점기 당시 일본에 의해 강제로 체결된 불평등 조약으로 대한제국의 외교권을 박탈한 조약은 무엇일까요? 을사늑약.